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연말정산이 한층 더 간편해졌다는 소식 함께 확인해 볼까요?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시작. 오늘부터 바로 오늘 국세청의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홈택스 화면도 훨씬 깔끔하고 직관적으로 변해서 더 빠르고 편리하게 연말정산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료를 피디에프로 쉽게 다운로드할 수 있어서 이전보다 훨씬 간편하답니다. 연말정산 환급액, 더 많이 받는 방법. 연말정산 환급액, 누구나 최대한 많이 받고 싶죠? 이 서비스는 여러분이 낸 근로소득세를 정산하는 과정에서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증명자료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필요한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이용 전 확인사항. 연말정산을 시작하기 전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체크해 볼게요. 최종 자료 제공 시기 일월 이십일부터 수정된 자료가 제공됩니다. 영수증 발급기관에서 제출한 자료가 반영되니까 이 점 꼭 기억하세요. 조회되지 않는 자료. 만약 조회된 자료가 없다면 영수증 발급기관에서 영수증을 받아서 회사에 제출해야 해요. 부양가족 자료 조회. 부양가족 자료를 조회하려면 그들의 동의를 받아야 하고요. 소득 기준 이상인 부양가족의 자료는 제공되지 않으니 참고하세요. 사망한 부양가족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사망한 부양가족의 자료는 제공되지 않아요. 이 점 유의하세요. 변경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이천이십사 년부터 변경된 사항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노인복지용구와 장애인보조기기 관련 자료를 이제 조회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소득이 백만 원 이상인 부양가족의 명단도 제공되니 확인해보세요. 소득 기준 초과 여부와 계산 방법. 부양가족의 소득이 기준을 초과한 경우가 있는데요. 확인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 총급여액 오백만 원 이상이면 기준을 초과한 것으로 간주해요. 여러 소득이 있는 경우 각 소득을 합산하여 백만 원을 초과하는지 확인해야 해요. 상반기 소득 기준 연간 소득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소득 기준으로 판단된답니다. 부양가족 소득 발생 내역 조회 방법. 부양가족의 소득 내역도 홈택스에서 직접 조회할 수 있어요. 본인이 소득 발생처와 지급 내역을 확인해보면 정확한 정보가 나옵니다. 연말정산 시 유의사항. 연말정산을 진행할 때 중요한 점은 소득 기준을 초과한 부양가족에 대한 공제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이에요. 상반기 소득이 기준에 미치지 않더라도 하반기에 추가 소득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정확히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료 수정 및 제출 기한. 국세청에서는 일월 십오일부터 일월 십팔일까지 수정된 자료를 제공하고 일월 이십일부터는 최종 자료가 제공돼요. 그 후에 근로자는 연말정산 서류를 회사에 제출하고 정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공제 대상 자료 확인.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자료는 영수증 발급기관에서 제출한 그대로 제공되기 때문에 공제 대상이 아닌 자료가 포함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제출할 자료가 공제 요건을 충족하는지 꼭 확인하고 공제 대상이 아닌 자료는 제외해야 합니다. 마무리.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는 이제 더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연말정산을 도와줍니다. 하지만 제공된 자료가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니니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요건을 충족하는지 스스로 확인하고 필요시 영수증 발급기관과 협력하여 자료를 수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연말정산을 쉽게 준비할 수 있도록 꼭 필요한 정보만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